쇼미더 안전, 지진 대처 영상. 교육실 지진 발생 대처법. 조명기구의 낙하물을 피해 책상 밑으로 숨어 책상 다리를 잡고 흔들림이 멈출 때까지 기다립니다. 지진에 의해 출입문이 막힐 수 있으니 문 주위의 사람이 출입문을 확보합니다. 화재의 위험이 있으니 시설 전체 전기 차단기를 내려 전기를 통하지 않게 합니다. 복도 지진 발생 대처법.
어, 지진이다!
주변의 블럭이나 유리벽의 파편을 대비해 멀리 떨어져 몸을 보호합니다. 화장실 지진 발생 대처법. 갇혀서 대피하지 못하게 될 위험성이 있으므로 가까운 복도로 이동합니다. 엘리베이터 지진 발생 대처법. 흔들림이 느끼면 무리하게 문을 열지 않습니다. 모든 층의 버튼을 눌러 멈춘 층에서 내려 안전한 장소로 이동합니다. 갇혀 있을 때 대처법. 부상자를 발견하면 주변 사람들에게 말을 걸어 함께 협력해서 구조합니다.
살려주세요!
만일 혼자 갇히게 되어 소리만 지르면 체력이 소모해 생명의 위험이 있습니다. 주변의 단단한 물건으로 문이나 벽을 치며 자기의 위치를 알립니다. 지진 발생 시 잘못된 행동. 대피 시 엘리베이터로 이동하면 갇힐 위험이 있습니다.
무리하게 저층으로 이동하기보단 주변의 안전한 공간으로 대피합니다. 화재나 폭발 위험이 있어 전기 스위치를 만지지 않습니다. 지진이 발생하면 주위의 상황을 보며 낙하물이 떨어지지 않는 위치로 이동하여 자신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정기적인 대피 훈련에 참여하여 행동 요령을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